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밀리 여러분, 데일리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작업할 테스트는 써멀 컴파운드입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고성능 써멀 컴파운드가 있다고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에이멕이라는 국내 업체고요. 국내에서 제조, 생산되는 고성능 써멀 컴파운드. 실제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모델은 SGT-4라는 모델이고요. 주걱하고 컴파운드하고 들어있는데 요게 지금 육 그램짜리예요. 육 그램짜리. 용량이 꽤 됩니다. 뭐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메리트가 있다고 해서 테스트 좀 해볼 겸 받았고요. 에이멕이라는 업체에서 제공을 해주셨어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괜찮다, 내가 발라봐야겠다 하시는 구독자 패밀리 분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열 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후에 제가 조금 더 써보면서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배송비는 무료로 제가 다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멕 써멀 컴파운드 도포하기 전에 제가 미리 테스트를 좀 했어요. 이 해당 제품은 인텔 아이 세븐 만 이천칠백 케이고요. 뭐 그렇게 발열이 심한 씨피유는 아닌데 지금 테스트 해볼 수 있는 씨피유가 지금 이거밖에 없어서 현재 만 이천칠백 케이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차후에는 만 삼천구백 케이, 만 삼천칠백 케이에도 한번 도포를 해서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해요. 현재 만 이천칠백 케이에 디디알 포 삼십이 기가 두 개, 보드는 기가바이트 제트 육구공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 디디알 포. 현재 제가 곰써멀 도포해서 시네벤치 플레이를 해봤고요. 곰써멀 일 그램짜리입니다. 최대 온도 육십오 도 나왔고요. 전력 소비량은 백칠십오 와트 정도 나왔네요. 자, 이 상태에서 에이멕 국산 써멀 한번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온도가 곰써멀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어떻게 나올지. 이 에이멕 업체에서는 곰써멀보다 좀 더 성능이 우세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한번 보시죠. 근데 온도가 육십사 도, 육십오 도에서 확 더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기본 베이스 온도가 있기 때문에 차후에 만 삼천칠백 케이나 만 삼천구백 케이 정도 되는 아주 고발열 씨피유에 발랐을 때는 온도 차이를 확실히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에이멕 국산 써멀 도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크가 꼭 타회사 어디 제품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확실히 점도는 강하네요. 타회사 제품으로 비교하면 엠엑스 파이브 아니면은 곰써멀 중에 익스트림 버전? 그런 거 발랐을 때하고 느낌이 조금 비슷합니다. 이렇게 묽지는 않아요. 그래도 바르는 데 있어서 뭐 괜찮습니다.
일단 온도 같은 경우에 곰써멀은 육십사 도였고 에이멕 제품은 육십오 도, 일 도 차이가 있고요. 전력 소비량도 백칠십오 와트, 백칠십육 와트, 그리고 점수도 이만 이천삼백이십구, 이만 이천삼백이십오 거의 비슷하네요. 온도로는 일 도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뭐 그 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범위 안에 속할 수도 있지 않을까. 환경에 따라 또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어찌됐든 곰써멀과 비교할 때 멀티코어 점수도 그렇고 온도도 그렇고 거의 비슷하다. 그렇게 따지면 곰써멀은 일 그램이고 에이멕 써멀은 육 그램이니까 일 그램에 만 천 원대, 육 그램에 육천육백 원. 용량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좀 있는 편이죠. 조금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죠. 예. 그렇게 따지면 얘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데요. Made in Korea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발열이 심한 뭐 라이젠 오천팔백 엑스나 아니면 만 삼천칠백 케이, 만 삼천구백 케이에 발라서 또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인텔 만 이천칠백 케이에 수냉 엘티 칠이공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보드는 지 육구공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디디알 포, 바이오스 버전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한 상태에서 돌려봤습니다. 우리 구독자 패밀리 여러분들 중에 어, 요 써멀 관심 있다, 좀 발라봐야 되겠다, 나도 좀 써봐야 되겠다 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일단 이번에는 한 열 분 정도 제가 배송비 포함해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도 같이 좀 나눠드리려고 업체에 얘기를 해서 조금 받아놨거든요. 조만간에 고발열 씨피유와 함께 테스트하면서 좀 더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 추첨해서 발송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은 국내에서 생산하는 Made in Korea 에이멕이라는 국내 고성능 써멀 컴파운드 함께 보셨고요. 다음에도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